안녕하세요. 깍새티비입니다. 산골 오지입니다. 읍내에서도 한참 떨어진 곳에 이렇게 오래된 한 이백 년인가? 아무튼 뭐 조선시대부터 내려왔다는 여기 집 한 채가 있죠. 그런데 말입니다. 요 산골에 자전거가 웬 말일까요? 손잡이를 보아하니 옛날에 그 세련됐던 그 사이클, 아, 그 사이클 자전거 같은데, 아니면 여기에도 사람 사는 집이 있었을까요? 이렇게 길이 나와 있어요. 개소리가 많이 납니다. 갑자기 조용해졌죠. 덕구 형님이 나오셨나봐요. 여기에 요 댁 말입니다. 요, 여기까지 멧돼지가 계속 출몰 한대요. 그 이유를 들어보니까 여기는 밤골, 밤나무가 많아서 밤 주워 먹으러 아니, 멧돼지가 그렇게 내려온대요. 그러니 개 짖는 소리가 시끄러운 게 아니라 오히려 좀 든든한 아, 그런 달밭골이에요. 어떨 때는 개가 짖어도 멧돼지가 내려온다 하더라고요. 자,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달밭골이에요. 산에서 나무를 직접 해서 군불 지피고 있는 어머니와 형님이 계신 달밭골이에요. 밤이 많이 떨어져 있죠? 이 밤, 형님이 밤 포대를 왜 일어났을까? 불쏘시개 하려고 그러나? 야, 이 밤 천지입니다. 이 다 밤나무 이게. 밤 떨어진 것을 주워 먹으러 오는 이게 멧돼지 길이고 나무 하러 가는 길이에요. 산골에서 담배, 고추, 그 농사를 계속 해오신 산골치고는 꽤 큰 달밭골이에요. 아, 저 형님 나와 계신다.
형님 이거 다 빠신 거예요? 형님이 다 빨았어요? 이야, 이 세탁기 돌렸어요?
지금 물도 안 나와.
아, 다 흘렀어요. 야, 다 흘러 터졌구나. 그 뭘로 손으로 빨았어요?
물 받아놔 갖고 빨긴 빨았는데 오케이 안 빨렸어.
아이고, 이 세탁기로 돌려야 되는데 손으로 그냥 뭐 휘저어야죠. 뭐 얼어 터졌을 때는.
할 수 없지 뭐.
예. 아이고, 그래서 깨끗하게 잘 빠졌네요. 이게 햇빛이 쫙 내려야지 쫙 마르는데.
오늘 해도 안 날 것 같다.
예, 아유. 산골에서 어머니 모시느라 고생하세요. 어머니 빨래까지 다 하실 텐데. 형님, 이거 닭 좀, 같이 닭 좀 드시죠. 자, 아직 점심때가 살짝 지났는데 아직 뭘 좀 못 드셨나 봐요. 아, 예. 아이고, 어머니.
저 받아라.
아, 형님, 좀 드시죠.
아이고, 추운데 내가 없으면 그냥 같아.
아이고. 요새 뭐, 뭐 드세요? 겨울에 뭐 드실 게 있나?
겨울에서 뭐 먹고 뭐 있니겠죠. 요, 저, 밥 먹는데 둘이 피가 좀.
쭉.
아,
그래, 사고.
야, 이거 장에, 장날 볼 수 있는 옛날 오봉상.
<laughs> 아저씨 춥다.
아이고, 어머니 배고프시겠다.
응?
형님 앉으세요.
뭐?
아, 형님 저 빨래를 저렇게 잘 늘어놨네, 빨래를. 빨래를 잘 늘어놨어요. <laughs> 아이고, 따뜻하게 드세요.
음, 그 배가 오시면
형님 앉으십시오. 아이고, 형님도 추워서 그냥 다 무장하셨네. 이렇게 모자 쓰고 다 해야 돼.
전기장판이 전기가 오케이 잘 안 들어가는 뭐야, 이게.
아, 군불 안 뗐어요? 아, 예.
그러니까 하나 전기장판 갖다 주지더만 갖다 주는 거.
그, 들어갔네. 빨간불 들어와 있네.
아, 그쵸.
형님 전에 나무 많았잖아요. 그거 다 뗐어요.
다 꺼놓고 다 떼었는데.
아이고, 이 형님도, 사실은 우리 형님도 산골 생활을 많이 해서 힘이 좀 많이 빠져 계신 상태거든요.
이거 그, 그 대구에서 일하는 공장에 나도 또 아저씨가 또 왔더라고 회사 사장이.
예.
고기 사가지고, 고기 사가오는
데리, 데리러 왔구나.
화물차 기사.
그래. 어?
화물차 기사.
아저씨야.
그래.
그래, 고기 사고 가지. 엄마 고기 오면, 아이고, 이, 덕구고, 이 엄마 혼자 있다고 들었는데, 고생이 많다고 막 아주 그랬더라.
아, 대구에서 형님 보러 여기까지 오셨네요.
어, 어, 이거지 뭐.
오, 이 좀 드세요. 형님, 좀 드십시오.
자, 자, 아저씨 뭐, 아니, 아저씨, 자,
예, 아직 따끈해요. 따뜻하다. 네.
아저씨 애 뭐,
드세요, 형님. 예. 뭐 이 집은 젓가락을 이렇게 많이 줘요.
네.
고생하셨어요. 빨리 하시더라고. 아, 이거 물이 다 얼어 터졌다고.
야,
이 다 손 빨래 하셨더라고, 빨래를.
손빨래, 저, 아니, 전다지 손빨래.
에이. 빨래 다 드시지, 때. 예.
아이고, 그, 그좀 소, 이거좀 오신다. 그, 그냥 보세.
아, 지도 저도 한참 만에 와요. 작년에, 작년 여름 때 왔나 그랬을 거야, 아마.
작년 여름에 왔지.
예, 작년 여름에 와가지고. 어머니 그냥 뭐 손으로 드셔도 되고, 뭐, 이거 젓가락 쓰셔도 되고.
이, 이 소금이야, 이거. 소금이래.
음.
단무지 국물 맛있죠, 지금. 그 형님이 저를 전에, 전에 그 야채, 옥수수, 감자 이런 걸 막 싸주셨어요.
<laughs> 아,
요 밭에 여기서
음, 캐가지고.
예, 고수 바로 따가지고 거기 기억이 나요.
음.
그래서 지금 막 전화드리고 예, 찾아뵙겠다고 인사드리고 이제 이렇게 온 거예요.
아, 길에 눈이 많이 깔렸네.
많이 깔렸죠?
잡사.
아유, 자기는 씨, 뭐, 염화칼슘 갖다 준다 카드 왜 됐노, 뭐.
예, 드세요, 형님.
그래.
모래는, 모래는 많이 갖다 놨더라고요, 모래.
뭐?
모래.
아, 물에 그거는,
머리는 내가 작년에 갖다 놨어, 그거.
아, 형님요?
응.
오다 보니까 이게 좀 경사진 데는 모래가 다 있더라고.
아, 다 썼어, 나, 맞아.
예. 예. 그 누가 많이 썼던데.
응.
<laughs> 휴지 좀 드릴까요?
뭘,
겨, 뭐, 겨울에 뭐 드시고 계셨어요?
그, 이거 많네.
형님 뭐 반찬 좀 하셨어요? 반찬 좀 하셨어요?
저 지금,
밥은, 밥은 있고.
국 끓여놨잖아, 저.
아, 형님, 아, 이제는 형님이 다 하시는구나. 이제 형님이 반찬 다 해요. 작년에 왔더니 어머니가 그 라면을 삶아 주실 정도로 건강하셨는데 요즘 정지 나가세요?
나가요. 나가요.
아,
김치 들었어, 지금.
아, 그렇지. 아, 여, 여, 여기도 추워서 쉬진 않을 거야, 아마. 여기서 바로, 아, 이 밥 있네, 여기. 불 들어왔어요, 어머니.
응?
불 들어왔어요. 밥을 해놓으셨네.
그 보온, 보온통.
아예, 맞아요. 밖에 뭐, 정지도 이제 뭐 한참 깡깡 그래서 추울 텐데. 어머니 계속 밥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 <laughs> 아유, 일하시고 밥하시고 일하시고 밥하신 세월이 있어서.
아, 이것도 형님이 저 국 반찬을 하고 계셨네요.
응.
카메라 돌려, 돌려,
밥하고 뭐 인사해.
예.
돌려.
다 뜬가 어떻게.
그럼 형님 하루에는 몇 끼 드세요, 어머니랑?
응?
응?
하루에 몇 끼 드세요? 세 끼는 다 드세요?
응.
아, 김치하고 뭐, 아이고, 반찬거리가 뭐 있나 사실은. 지금도 오니까 지금 두 분 다 누워 계셨거든요. 아침 잡숫고 누워 계시고 지금 점심때가 지나서 두 시가 가까운데
추운데 밖에 나가면 뭐해?
요새 뭐 할 거 없어요?
지금 뭐?
장작, 장작 패시고. 아, 장작도 많이 없더라.
그것도 이제 좀 이따 하러 가야 되는데.
지금 눈이 와가지고 산에 올라가시겠나?
맞아.
옆에 산에 갔다가 나무 끌고 내려가다가 뒤집어져 가지고
아, 또 다치셨구나. 여기 어머니가 여기 멧돼지 많대 했잖아요.
예.
진짜 바, 내려오다 보니까 밤나무가 그렇게 많더라고요.
암나만.
이 갈까지 멧돼지가 내려와요?
내려와요. 이거 뭐. 이거 김장 갈아놓은 배차도 막 어찌도 먹고 먹으면.
아유, 형님 심어놓은데요. 멧돼지가 이,
원래는, 원래는 꼬치도 못했어. 꼬치도 못하고, 감자도 못하고, 다 뒤져라. 다 먹고.
그럼 그때 밤을 따로 내려와요?
응?
밤 주워 먹으러 와요?
응, 맞아.
멧돼지가 여기 밑에까지 내려오면 개들이 안 짖어요?
개집이 안 주지.
난리 나지.
그래서 살수거리 큰 게 두 마리 갖다 난.
이야, 이것들이 그래도 그래도 내려오네.
개 잡은다, 개 잡아본다고 막, 내 온 사람하고 뭐 내려온다고 해. 안 된다.
아, 아유, 칼 이쁘다. 아유, 아유.
잡사.
예. 이 칼은 이거 언제 거예요? 야, 옛날부터 쓰시던 거다, 이거는.
예.
네.
칼 이빨이 이만했어.
아,
쓰다 보니까 자꾸 자꾸 줄어. 그래갖고 이것도 부러져가지고 내가 이거 잘라보고 여기다가 요거 홈을 파가지고 새로 박아놨어.
아, 얼마나 오래 계속 갈고 쓰고 갈고 쓰고 하신 거예요. 개를 왜 죽여요?
다 죽어본다고.
아, 면사무소에서요?
그, 저, 그 아저씨가, 대호 아저씨가 둘레에 왔다가, 그 개인데 갔더만 짝대기 들고. 그래, 물렸단다, 막.
아,
물레가 변했단다, 막.
개한테 물렸다고 개, 아이, 깜짝이야. 아유, 그, 아유, 그 무가 똑똑한 게. <laughs> 아,
충격이 빼는데.
알았어.
응? 나도 불어.
아니, 자기가 개한테 물렸다고, 아, 개를 다 죽이려 했다고, 안락사 시킨다고.
응. 그런다고, 어, 죽인다고. 그래, 야, 야, 형이가 전화한대.
아,
엄마 개 한 마리 파면 십만 원 받아야 된대. 엄마 영상 가야 돼. 우리 있잖아.
아.
개를 이제는 키우는 게 고의 어딘데 그 개를 이제 이제 죽여버려. 가만하다고 뭐 그 삽질거리 막 여름 되면 농사 지으면 뭐 삽질거리 막 들어오고 하는데 뭐, 뭐. 놔두라고 하지. 그래, 아우.
그 멧돼지가 이 마당까지 내려오는데 개가 좀 짖어줘야 될 텐데.
그, 그, 그 말이고, 그 삽질거리 큰 거 그걸 죽여버려고. 응. 이거 안 된다.
안락사 시키면 안 되지. 뭐.
걔 전부 다 죽이랬겠다.
그 전부 다 죽여야 되거든.
안락사 시킨다고 그랬는데 내가
그 말은 낯선 게 있는데, 그, 그, 짝, 짝지, 그거 가놓고, 나는 그거 띠가 저 어디, 그 큰 게, 그거 띠가 갔다가 니가 어디 가보 없으면. 내가 주인이 때 이거, 그런, 구멍 꼬리 갖다서 저거, 이거 목태를 막 붙여볼까, 목태하고, 이거, 그, 그것도 안에 아무 소리도 안 해.
아니, 산골, 이거, 아니, 오지말까지 와가지고 왜 남의 개를 죽이네 마네.
그렇게 말.
그 개들도 짝대기 들면 지를 해치는 줄 알고 물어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물렸다. 물려가지고 갔다.
그 자기가 짝대기 들고 개한테 가니까 물리지.
그 낯선 사람이. 그래 둘레 왔다. 그, 그 남자 물려가지고 그 여자하고 갔는데, 여자는 안 물었고, 그 개 죽이러 온다고. 근데도 막, 야, 형, 막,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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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좀, 안 된다. 그건 뭐, 돈을 주고.
아니, 씨씨티비 다 있는데 또 사람 올라와가지고 뭐, 올라와가지고 남의 개를 또 물려가지고 죽이네 마네 또, 또 그랬네.
아, 그런데, 그 낯선 사람이 말을 그 개인데 가노 그래.
이거 누가 이렇게 올라오냐?
안 갔으면 괜찮지.
자기가, 자기가 짝대기 들고 가니까 개가 물지.
그, 그, 삼천골 이리 와가지고 말을 그 개인데 가노. 그래.
아, 이 형님이 제, 죄송한데, 요, 업, 읍내 가가지고 막, 개 살을 막 두 포, 세 포 막, 여름에
음, 뭐, 요새, 요새는 맨 그래.
그렇게 개를 가족처럼 키우는데, 그거 왜 짝대기 들고 왜 죽인다 그래.
그거, 네가 뭐 짠소리 해놔. 야, 여, 저거 나다. 걔 다 죽었던데. 이제는 그래도 그마저 키워놨는데 말라고 죽일 건. 말 나서니까, 응.
형님, 그 사람들이 왜 왔어요?
왜?
그 사람들이 왜 올라왔어요?
그냥 왔다가 <clears throat> 개하고 장난친다고 짝대기 들고 갔다가 <laughs> 그래갖고 물리지.
아니, 이 산골 오지에, 이 막다른 집에 그 사람이 왜, 왜 들어왔냐고, 여기를.
얼마.
나물 캐러 온 것도 아니고, 어?
대구서.
겨울에 뭐 약초 캐러 온 것도 아니고.
반반이래 반반.
약격해라도 알아서.
나무 사러 왔다 했어. 겨울에 있으면 나무를 뭐 있노?
나물 뭐 있어, 뭐 저기 뭐야, 저 땅속에 뭐, 뭐 뿌리, 뿌리, 뭐 더덕이나 뭐 그런 걸 캘지 모르지만
맞아. 맞아, 맞아. 그렇게. 그, 낯선 사람이 말 그거 하니까, 그,
얘들도 만만치 않게 짖는데 사실은 제가 올 때마다 개들이 엄청 짖거든요.
이거 짓고 막, 뭐.
시끄럽다 그랬구나.
오늘은 별로 안 짖을걸요.
예. 큰 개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아, 그 강아지들이,
한 개는 저, 저 옆에 있어.
아, 그 얘들은 새로운 애들이 아니라 강아지들이 커서 얘들이구나.
어, 맞아요. 요 지금 요 마당에 세 마리 댕기는 거.
아, 예.
가들이래.
아, 강아지가 컸어요. 그 지금 얘들이 새로운 개를 왔나 했더니, 아, 이 강아지였던 애들이 많이 컸어요. 얘도 없던 애 같은데, 아, 얘도 많이 컸고요. 강아지였던 꼬물이는 저렇게 많이 컸고, 아야야야야, 아, 얘가 강아지는데, 그런 얘들도 자기 집 지킨다고 낯선 이가 오면 이렇게 짖잖아요. 이렇게 짖는 애들을, 여기는 좀 큰 개들이에요. 이 큰 개들이 있어야지 멧돼지를 쫓는데, 사실은 얘들이 있어도 저 밤나무에 밤 주워 먹으러 멧돼지를 내려온다 하더라고요. 그 낯선 분들이 여길 왜 올라올까요? 덕구형 말씀으로는 뭐 더덕이나 뭐 그런 거 캐러 온 사람들이 하는데, 여기 왔다가 그 막대기를 들고 개를 때린다 하다가 개한테 물려서 갔다 하시네요. 개가 좀 상당히 많긴 합니다. 깊은 산골에서 어머니 모시고 사는 덕구 형님, 그리고 연세 많으신 우리 어머님, 달밭골 이야기는 잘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쪽 달밭골 옆에도 밭이고요. 뒤에는 이제 나무, 나물 많은 거 하러 저 산에 가시는 산이고요. 여기도 밭이고요. 이렇게 사십오 도길 여기도 다 밭, 밭입니다. 형님 빨래, 어머니 빨래, 손빨래 다 하시는.
젊으셨던 날 고생이 그냥 다 끝나신 달밭골입니다. 덕광님과 어머님께서 앞으로도 이곳에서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달밭골에서 깍새티비였습니다.